안녕하십니까. 뉴스 인사이드 김용훈입니다. 이런 사건 정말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데요. 가출한 여학생들에게 문신 비용을 미끼로 성폭행하고 보도방 영업까지 시킨 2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. 이 남성은 가출한 청소년들에게 꽤 알려진 문신업자라고 하는데요. 청소년들의 불법 문신, 특히 가출한 청소년들에게 끊임없는 유혹의 손길을 뻗고 있습니다. 사건을 취재한 정시섭 기자를 만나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 기자, 이번에 붙잡힌 문신업자가 특히 가출한 청소년들 사이에서 좀 꽤 알려진 문신업자였다면서요?
가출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꽤나 입소문이 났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더구나 아는 언니를 따라서 불법 시술소 피의자 집에 따라갔다가 무료 시술을 미끼로 해서 성폭행을 당하는 등 갖은 피해를 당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. 이번에 피해 여학생들 결국에는 문신 비용이 또 족쇄가 된 거지 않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문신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청소년들에게는 매우 우려스러운 건 사실입니다. 근데 이 청소년들에게 이 문신을 이렇게 문신을 하고 싶어하는 주된 이유가 어떤 게 있습니까?
경찰청의 한 지역 경찰청의 조사가 눈에 띕니다.
네.
경기지방경찰청은 19세 미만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103명에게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76%의 학생들이 문신을 한 것에 대해서 후회한다고 답변했습니다.
결국은 후회를 다 과반수가 후회를 하는군요.
예, 맞습니다. 후회 이유에 대해서는 63%가 창피해서라고 답했고요.
네. 네.
9%가 부모님에게 미안해서라고 답했습니다.
네.
문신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호기심이 42%를 차지했고요. 친구를 따라서 갔다는 답변도 33%에 달했습니다. 문신을 한 시기는 고등학교 때가 59%에 달했습니다. 더구나 큰 문제는 학생 시기에 문신으로 인해서 문신 시술 비용 때문에 청소년들이 범죄도 저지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문신을 한 청소년들의 중에 대부분은 고등학생 때 그 시기 때 제일 많이 한 거고요.
예, 맞습니다.
그리고 가장 큰 이유가 단순히 호기심하고 친구 따라서, 그러니까 충동적인 이유가 가장 큰 거네요.
네. 예, 맞습니다.
예.
특히 가출 청소년들에게는 더욱더 무방비지 않습니까?
네네.
대부분 불법 시술이잖아요. 의료행위 의사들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외에는 다 불법 시술인데 그러다 보니까 더 범죄의 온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청소년들의 문신에 대해서 좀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할까요?
네. 문신 자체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음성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. 더구나 문신은 한번 새기고 나면 영구적으로 남기 때문에 학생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. 문신을 한번 하고 난 이후에 지우는 데 드는 비용이 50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로 작은데도 불구하고 약 30만 원에서 500만 원에 달한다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. 따라서 1차적으로는 문신업에 대한 관계당국의 관리 단속이 필요한 실정입니다. 그리고 음성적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학생들이 직접 그 문신업소에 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. 이를 위해서 학교 차원에서 학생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줄 수 있을 정도의 교육이라든지 이러한 후속 대책이 조치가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불법으로 이루어지는 문신 자체도 문제지만 그로 인해 파생되는 범죄도 매우 걱정스럽습니다. 관계기관의 대책 마련이 절실합니다. 뉴스 인사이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